훌륭하지.
그 부산시 시장이셨으니까 사진 한번 뽑게 해드리면 저 아저씨가 힘 딱 주면 그냥 뭐 주시는 거지. 뭐 친구 아들 친구고. 그래서 그렇게 작업을 해가지고 그 아들도 이름 넣고
이 스피커가 대박이더만.
작업을 좀 하면 한국내에서도 부산 주변으로 뭐가 생기는 거고
솔직히 맘 같아서는 기타도 갖고 오고 싶었어. 아 진짜로.
왜 그래?
헬스케어로 아무거나 자꾸 들어가면 부산이 지금 혼자 마주 존나 폐막되고
근데 슈어가 약간 좀 목소리가 냉정하게 들리지 않냐? 칼칼하게.
거제도가 병신되어 있기 때문에 부산도 병신되어 있어. 지금 아파트는 존나 비싸잖아. 몇 군데만 센터 몇 군데만 나머지 병신되고
어.
아이고, 이렇게 구겨졌냐?
야 진주시 해운대시 사람 울었잖아.
형 거로 할 거야?
음.
일단은 하기로 한 거부터
근데 왜 앞에 왜 찌그러졌냐?
시간 할 수 있는 거는
저번에 안 찌그러졌었는데?
눌렸잖아.
우리가 지금 가축을 한 번만 제대로 하면
이거 카메라에도 연결돼.
어?
카메라에도 연결돼.
어, 되겠지.
지금 마이크 연결됐겠지 당연히?
돈은 눈은 있으신데 말을 잘 못하시는 것 같아요.
어이구야.
그러니까 지금 저 김대일인가 뭔가 하는 애한테 사업권이 나갔다는 거는 사업 설계를 잘못하신 것 같아요.
어이구. 이 마이크가 지금 잘 되고 있을 텐데. 이게 먹는 소리가 들려야 되니까 이게 먹는 걸 해봐야겠다.
그러니까 근데 그게 어려워. 아는데 뭔가 나 그러면 이 사건이 나 혼자만의 사건이 아니고 여기한 투자자들 여기 이런 거가 있으니까 내가 아무것도 안 해도 되는 거가 그냥 나와서 그래서 저희 여기 친하셨다고. 이 양사 같은 느낌으로 와가지고
아, 시범 방송하고 있습니다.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시작하는 거야 그냥.
이게 ASMR 뭐 이런 건가?
방향이 바뀌었잖아, 그러면.
법적으로 합법적으로 할 게
그런가?
먹는 걸 ASMR 하려면은 방향이 바뀐 거잖아.
아니라
아, 이거 지금 판교역 근처에서 만두 샀는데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맛있냐? 어떠냐?
뭐가 있어 최 씨가 그 새끼한테 당한 거지. 그 새끼한테 두 번 당했어.
맛있습니다.
영업을 하다가 안 되니까 이제 큰 영업을 갖고 있는 영업자한테 개발 사장 사가지고 대표시켜주고
편하다. 아, 이게 방송이지. 응? 정디야. 이게 방송이지. 아. 하나 메인으로 찍고. 이거 음량만 확인하는 거야?
그건 뭐야?
아, 형 음료수 따로.
무슨 음료수인데?
그냥 뭐 차. 형 이런 거 아예 안 먹잖아. 뭐 커피, 아예 안 마셔.
때문에
형 음식을 다 해 먹잖아. 그건 네가 느껴봐야 돼. 그 전까지는 괜찮아. 근데 딱 느끼지. 근데 그땐 이미 늦지. 이미 망가졌으니까. 내 친구들 다 아파 조금씩. 야, 근데 이거 우리 하자마자 바로 먹는 건데 왜 이렇게 안 뜨겁냐?
차가 습잖아.
아, 그래서 그런 거냐? 아, 예. BMW M입니다. 너무 차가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신기한 게 이 타이어에 기름이 막 묻어 있습니다. 와, 저 아는 동생이, 제 친구들이 이 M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실제로 이 M530을 보는 거는 전 처음이거든요. 와, 근데 아는 동생은 이 M530을 운전까지 했다니 정말 부럽습니다. 이게 어떤 느낌일지, 아, 정말 신기하네요.
530i입니다. BMW. 네. 오, 진짜 차가 되게 멋있습니다. 네, 되게 유려하고 굉장히 멋있습니다. 예, 잘 빠졌죠. 예. 실제로 보면 더 멋있습니다. 이게 마이크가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이거 마이크를 한번 사용해보고 싶어서 예, 나왔습니다. 나도 세상에 나가고 싶어. 당당히 내 꿈들을 보여줘야 해. 그토록 오랫동안 움츠렸던 날개 하늘로 더 넓게 펼쳐 보이며 날고 싶어.
마이크 끼고 하는 거요? 마이크 끼고 하는 거요?
데모하면서.
아.